자, 자유수와 유리수 굉장히, 자유수와 결합수 굉장히 중요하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자, 자유수는 뭘까요? 영어로 프리 워터입니다. 자유수, 결합되지 않은 굉장히 자유로운 물이고요. 자, 결합수는 말 그대로 결합수, 뭐랑 관련될까요? 무슨 과목이에요? 식품 과목이죠. 식품과 수분이 네, 결합된 상태, 탄단지와 결합된 상태가 바로 네, 결합수입니다. 자, 어떤 게 더 무거울 것 같아요? 당연히 결합수가 무겁겠죠. 자, 천천히 보시죠. 자, 자유수 볼까요? 식품 중에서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는 물, 프리 워터라고 했습니다. 자, 결합수, 얘는 뭐였었어요? 물이 탄단지랑 같이 결합된 물이라고 했죠. 자, 어떤 특성이 있을까요? 자, 프리 워터, 자유롭기 때문에 뭘까요? 네, 건조 오징어 또는 분유 같은 경우 어떨까요? 수분이 네, 증발됐죠. 이럴 때 마음껏 증발할 수 있는 거 또는 자, 물을 끓였을 때 쉽게 끓을 수 있는 것, 이거는 바로 뭐예요? 프리 워터, 자유수에 속합니다. 자, 반면에 결합수는 뭐라 그랬었어요? 결합돼 있다라고 얘기했죠. 자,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된다? 네. 자, 얘네들을 건조 오징어나 분유처럼 드라이 시켜도, 수분을 증발시켜도 식품 속에 남아있는 물이 바로 결합수입니다. 예를 들어 볼까요? 자, 분유 같은 경우에도 물이 없을 것 같죠? 자, 하지만 분유 같은 경우에도 사 퍼센트 정도의 수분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이럴 때 나머지 구십, 나머지 사 퍼센트가 어, 증발되고 남은 사 퍼센트가 네, 이건 더 이상 증발하지 않는 식품 중에서 결합되어 있는 상태, 결합수라고 할 수 있습니다. 건조 오징어, 자, 물이 없을 것 같죠? 수분이 없을 것 같지만 그 안에도 결합수가 네, 존재하고 있습니다. 그런 의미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증발할 수 있다? 네, 없습니다. 뭐가? 결합수가 증발할 수 없다. 또한 끓여도 끓을 수가 있을까요? 잘 끓지가 않는 것이 바로 결합수고요. 자, 얼리면 어떨까요? 쉽게 얼을 수 있다. 요거는 프리 워터, 자유수고요. 잘 얼지를 않는다. 이건 뭘까요? 알다시피 결합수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아까 말씀드렸죠? 누가 더 밀도, 비중이 무거울까요? 자, 여러분, 밀도라는 비중인 단어가 나왔죠? 뭐 부피분의 뭐 질량, 어, <laughs> 그런 거 좀 나중에 하시고요. 여러분 쉽게 접근하세요. 쉽게 접근하셔야지만 십오 장 유독 성분까지 갈 수 있습니다. 자, 긴장을 푸시고, 자, 여기서 나왔던 결합수 중에서 밀도 비중은요, 쉽게 네, 무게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앞으로 계속 나올 용어입니다. 밀도 비중은 네, 무게가 무겁다라고 보시면 되죠. 자, 되시겠죠? 자, 비중은 누가 더 무겁다? 네, 결합수가 무겁다. 왜? 탄단지란 물이 결합되기 때문에. 프리 워터는 반면에 어떨까요? 가벼울까요? 네, 밀도보다, 네, 네, 다시 한번 결합수보다는 어떻게 할까요? 가볍겠죠. 자, 그런 의미에서 비중, 밀도라는 의미를 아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정, 정리를 하죠. 자, 자유수, 식품 중에서 자유로이 운동, 운반, 운동할 수 있는 물, 자, 유리 상태로 돼 있죠? 쉽게 건조되고요. 영 도씨 이하에서 쉽게 동결됩니다. 자, 잘 녹일 수 있는, 자, 용매. 자, 뭘까요? 소금물, 설탕물, 녹을 수 있는 네, 중간 매체, 용매로서 작용을 할 수 있다. 자, 그 다음에 비중은 일단 여러분, 뭐가 더 무겁다? 결합수가 훨씬 무겁다고 얘기했습니다. 자, 그런데 얘는요. 자, 사 도씨에는요, 가장 비중이 커요. 아시겠죠? 다시 한번, 비중과 밀도와 무게는 누가 더 크다? 네, 결합수가 훨씬 크지만 몇 도에서? 사 도씨에서는요, 유리수, 자유수가 밀도가 크다라는 점 조금 포인트를 여러분 주고 알아놓으시기 바랍니다. 자, 표면 장력과 점성이 크다. 표면 장력과 여러분 점성도 다, 어, 우리 식품학에서 반드시 알아줘야 될 용어입니다. 표면 장력 잘 이해가 안 가죠? 그쵸? 쉽게 생각하세요. 점성과 관련된 말입니다. 점성이 크다? 네, 끈적끈적하겠죠? 표면 장력이 크다라고 생각하면 되고요. 그 다음에 점성이 약하다, 끈적끈적하지 않다, 표면 장력은 낮다라고 용어를 습득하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까지가 자유수입니다. 자, 마지막 표면 장력과 점성은요, 일반적인 물이니까 그다지 여러분 포인트를 주지 말아야 되고요. 아, 않으셔도 되고요. 가장 중요한 거는 건조, 그 다음에 동결, 그 다음 비중 여러분 꼭 기억해 놓으세요. 자, 반면에 결합수를 보실까요? 자, 식품 중에 결합돼 있다. 네, 무겁다고 얘기했죠. 자, 그 다음에 보세요. 탄단지와 결합돼 있습니다. 보통의 물과는 다르죠. 잘 얼, 얼려질까요? 마이너스 십 도씨 이하에도 얼려지지 않는다. 자, 그 다음에 백 도씨 이상 해도 가열되지 않는다 라고 얘기했습니다. 자, 어떨까요? 식품 중에 미생물, 여러분 미생물 파트가 나오죠. 미생물. 식품 중에서 미생물이라고 하면 세, 세균, 그 다음 효모, 곰팡이를 얘기합니다. 얘네들은 여러분 프리 워터 자유수를 이용할 수 있을까요? 그럼 결합수를 이용할 수 있을까요? 자, 만만한 게 결합되지 않는 프리 워터 자유수를 이용할 수 있겠죠. 결합수는 말씀드린 대로 탄단지랑 결합되기 때문에 네, 세균과 효모, 곰팡이가 이용할 수가 없습니다. 잘 이용하지 못합니다. 따라서 미생물이 이용할 수 있다 없다도 같이 좀 알아놓으시죠. 자, 말씀드렸듯이 밀도가 크다라고 얘기했습니다. 밀도랑 똑같다, 비중이 무겁다. 네, 비중, 밀도, 무게 같은 의미라고 얘기했고요. 자, 압착해도 제거되지 않는다. 네, 분유와 그 다음에 그 건조 오징어 아무리 드라이 시켜도 증발시켜도 식품 중에서는 네, 사 퍼센트 정도의 수분은 남아있다. 그물이 뭐다? 바로 결합수다라는 용어입니다. 자, 유리수와 결합수는 수분에서 굉장히 중요한 용어 정의에 들어갑니다. 반드시 알아놓으셔야 될 그, 그 정의입니다, 여러분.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중요한 수분활성도 에이더블유, Water Activity에 대해서 여러분 공부하시죠. 자, 식품학에서는 굉장히 중요한 게 아까 용어를 여러분, 용어의 정의를 여러분 기억하라고 그러셨죠. 또한 제가 말씀드렸던 일 번, 이 번, 삼 번에 대한 정의입니다. 자, 정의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용어와 정의 반드시 여러분 끝까지, 끝에, 끝까지 여러분, 어, 숙지하시기 바랍니다. 자, 수분활성도의 정의를 볼까요? 자, 일 번. 어떤 임의의 온도에 있어서 한 식품이 나타내는 수증기 압 피에스에 대한 그 같은 온도입니다, 여러분. 그 온도에서의 순수한 물의 포화 수증기 압의 비입니다. 자, 어떤 식품이 각각 다르거든요. 식품에 있어서의 수증기 압 다 다를 수 있겠죠? 그거를 피에스라고 표현을 하고요. 그냥 일반 순수한 물, 그냥 물입니다, 여러분. 그냥 물에 대한 수증기 압을 피오라고 여러분 표시를 합니다. 자, 여기서 우리들이 알아야 될 거, 수증기 압이라는 말이 나오죠. 네, 용어에 여러분 초점을 맞추라고 했습니다. 수증기 압 한번 볼까요? 자, 수증기압은 어렵지 않습니다. 자, 똑같은 A와 B, 자, 물을 넣었을 때, 자, 위에 표면을 덮고, 자, 어, 내 에너지를 가해도 되고요. 아니면 뚜껑만 덮고 가만히 실온에 놔둬도요. 어떻게 될까요? 증발이 되겠죠? 어, 왼쪽은 그냥 순수한 물이고요. 어, B번, 자, 두 번째는요. 네, 이거는 식품과 관련된 결합수입니다, 여러분. 결합수와 유리수를 비교한 거라고 쉽게 말씀드릴 수 있겠죠? 자, 얘네들이 어떻게 할까요? 증발할 때. 자, A 같은 경우에는 순수한 프리 워터는 증발량이 많을까요? 적을까요? 많겠죠. 왜요? 결합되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프리 워터라고 얘기했잖아요. 자, 반면에 B를 볼까요? 얘네들은 수분이 탄단지랑 결합이 되어 있습니다. 자, 증발을 할 수 있을까요? 결합을 하고 있는데요. 자, 증발이 A보다는 약하다는 거죠. 아, 이해되겠습니까? 자, 따라서 자, A와 B를 비교했을 때 이거를 피오라고 했고 얘를 피에스라고 했습니다. 자, 에이더블유 공식이 첫 번째 나오죠. 에이더블유는 피오분의 피에스고요. 피오는 순수한 물의 수증기 압이라고 했습니다. 자, 반면에 위에 분자는요, 피에스는요, 뭐예요? 식품에 나타내는, 각각 식품이 다르다고 했어요. 각각 식품에 나타내는 수증기 압의 비입니다. 자, 어떤 게 더 클까요? 당연히 증발량이 네, A쪽, 자, 그러니까 유리수의 증발량 수증기 압이 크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따라서 항상 분모는 분자보단 크게 되어 있습니다. 범위가 어떨까요? 항상 영과 일 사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죠. 자, 이게 첫 번째 에이더블유의 네, 정의입니다. 자, 아시겠죠? 자, 두 번째로 중요했던 거는 수증기 압의 용어를 알아야지만 정의를 여러분 습득할 수가 있습니다.
자, 두 번째 수분, 에, 어, 자, 수분 활성도의 정의를 들어갈까요? 자, 에이더블유는 피오분의 피에스 말고, 자, 두 번째 식품의 수증기압은 그 식품에 녹아있는 용질의 종류와 양의 영향을 받는다. 자, 용질, 용매 이제 좀 익숙해지지 않았나요? 자, 용매는 뭐라 그랬었어요? 네, 녹일 수 있는 물이고요. 용질은요, 그 속에 녹을 수 있는 소금과 설탕을 얘기하죠. 자, 에이더블유는 엠 더블유 플러스 엠에스분의 엠더블유로 나눌 수 있습니다. 좀 쉽게 볼까요? 자, 자, 엠더블유를 엠더블유 플러스 엠에스로 나눈 건데요. 자, 보세요. 아까 에이더블유가 범위가 영과 일이라 그러지 않으셨습니까? 왜 그럴까요? 자, 요건 분모가 두 개니까 당연히 여러분 A 분자보다는 훨씬 크다라는 거를 여러분 이해할 수 있겠죠? 자, 엠더블유와 엠에스는 과연 뭘까요? 자, 여기서 봤듯이 이거는 자, 몰수입니다. 엠더블유와 엠에스는 몰수를 나타내는데요. 자, 몰수의 정의가 나오죠. 자, 식품학에서는 정의를 몰수까지는 물어보지 않지만요. 이건 기본적으로 좀 알아둬야 할 사항입니다.